사실은 이게 지금 경남에 명태균이 있지 않습니까? 호남에 명태균이 있으면 김용 이분은 구형 12년 이상을 해야 됩니다. 무슨 말씀을 드리냐면 2021년 1월에서 4월인가요? 그 당시에 이제 유동규와 정민용으로부터 8억 4천인데 그동안 그중에 한 1억 7천인가요? 그것은 유동규 본부장이 배달 사고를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검찰에서나 법원에서는 6억을 받았다고 하는데 이 6억의 용처가 호남 조직이었기 때문에 호남 조직을 위해서. 근데 저희가 구연 선거도 아니고 대선이면 명태균 같이 여론조사라든지 혹은 지역위원장에게 현금을 들여서 그 조직을 잘 해달라는 그런 사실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 호남의 명태균이가 나와야 되는데 이 6억이 그 당시에도 저도 계속 주장했지만 코로나 상황에서 1대1로 만날 수는 있습니다. 은밀하게. 그러면 국회의원이나 지역위원장이나 뭐 당협위원장이나 이분들이 받았다는 한 명이라도 진술이 있어야 되는데 그것이 없는 것이죠.
그 6억을 누구한테 썼는지 누구한테 줬는지가 없다.
그걸 밝혀내야 되는 것이죠. 그렇죠.
네.
그래서 제가 한 번은 6억을 받았다면 이것은 검찰이 너무 이재명 대표의 포커스 아니면 올인되어 있지 않냐. 왜냐하면 6억으로 주식 투자를 했을 수도 있고 그리고 집을 샀을 수도 있고 받았다는 전제하에서. 그런데 대선 자금으로 썼다라는 것을 못 박아버리니까 이것을 밝혀내라는 것은 검찰 측에 요구한 것이죠, 저도.
네.
근데 이제 6억을 받으면 현금으로 받잖아요. 정치권에서는 부정한 돈, 더러운 돈을 받을 때는 다 현금으로 받습니다. 그 현금으로 6억을 받았는데 말씀하신 것처럼 주식을 투자했거나 집을 살 수가 있겠습니까? 그거 다 기록에 남는 건데. 그러니까 아까 이제 두 가지 경우죠. 이재명 대표한테 말하지 않고, 그러니까 gatekeeper 문지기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다음에 최측근이기 때문에 자기가 모시는 죽은, 평생 죽은 이재명을 지키기 위해서 자기가 모든 덤태기를 쓰겠다 생각하면서 자기 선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똑같습니다. 이화영 부지사나 정진상이나 김용이 똑같아요. 이제 그런 상황인데 그 현금 6억 그러면 이재명 대표한테 보고하지 않고 자기가 알아서 썼을 가능성이 있어요. 그렇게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것도 그러나 이제 서재헌 부위원장이 말한 것처럼 그걸 이렇게 당시 대선 후보 경선 과정에서 호남에다가 돈을 안 쓰고 집을 사거나 주식을 했을 리는 없습니다. 그 6억을 집에다 숨겨놨겠습니까? 분명히 저는 현금을 살포할 수 있는 충분한 당시에 대선 후보 경선 과정에서 썼을 내용이 있다고 보고요. 그걸 근데 밝혀내기가 어려워요. 현금을 주고받을 때 은밀하게 둘이 주고받는 걸 어떻게 검찰이 그걸 증거자를 찾아서 본인이 진술하지 하지 않는 이상. 근데 지금 일관되게 1심, 2심 지금 김용은 부인하고 있잖아요. 부인하고 있기 때문에 그걸 말하지 않으면 알 수가 없는 거란 말씀드리고, 두 번째 경우는 그런 상황에 과연 당시 이재명 경기지사 그리고 대선 후보가 몰랐을까? 이건 저는 아까도 똑같습니다. 정진상 실장이 백현동 비리하면서 74억의 그 노비스텍에 얼마를 받았다고 했을 때 그걸 몰랐을까? 상향 조정하는 걸. 예를 들면 그거예요. 내가 최고 권력자 대통령인데 내 몰래 내 측근이라는 장관이나 뭐 수석이 엄청난 비리에 관련해서 불법을 해가면서 이걸 했는데 나한테 말도 않는다?
저는 그게 과연 가능할까? 저는 그런 면에서 특히나 성남시장이라고 하는 이 당시 기초단체장과 성남시의 가장 큰 두 측근이 그런 일들을 저질렀을 때 그 평생 동지라고 생각했던 이재명 당시 성남시장이 몰랐거나 보고하지 않거나 이재명 당시 시장에게 어떤 혜택을 주지 않았을까? 그리고 혼자 낼름 꿀꺽했을까? 저는 인지상정상 그건 있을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